네, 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음, 어저께와 마찬가지로 음, 한글과 컴퓨터는 좀 그렇고 케이엠더블유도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캡스톤은 조금 그러네요. 네. 그리고 두산로보틱스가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서 두산로보틱스는 여기서 이제 손절 범위가 거의 와가지고 본전 밑으로 해서 손절하겠습니다. 얘는 네, 얘는 그냥 손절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모의투자입니다. 모의투자로 공부하고 연습하는 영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다른 종목들도 조금 빠지는 것 같네요. 오늘, 아, 오늘 좀 이슈가 좀 이게 그, 그 이란하고 이란이 또 공격도 하고 막, 하, 이거 후티 그쪽에 그 홍해를 두고 이게 참 후티 반군이 반군이라고 그래야 돼? 아, 이거 그 일본의 그 선박을 납치하는 영상을 공개했는데, 야, 무슨 군, 군인들이던데, 뭐 반군, 그 반군이 군인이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산 로보틱스를 보내고 폴라리스오피스를 담았어요. 폴라리스오피스를 담았는데 좀 빠졌죠? 좀 저 저번에 폴라리스오피스를 좀 담아서 넣으려고 그랬는데 좀 늦었죠. 그 대신 한글과 컴퓨터를 담아서 지금 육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고, 얘는 가져가고요. 케이엠더블유는 지금, 지금 이제 한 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좀 이제 까꿍하고 있어서 들어가 있는 건데, 자, 봅시다. 전반적인 종목에 대해서 캡스톤 파트너스도, 와, 이거 세스가 끝나면 이거, 근데 이게 한번 주고 쫙 올릴 것 같은 느낌도 들어. 어, 자, 가, 가만히 있어 볼게요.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 폴라리스 살짝 들어가 있는데 조금 높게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한 사천 원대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건데 좀 그렇죠. 나머지는 들어가 있는 겁니다. 들어가 있고, 어저께 여기 깜빡 반짝한 것 같아서 또 떨어졌네. 네, 한번 들어가 있는 거고, 지금 밑에 너무 많이 얘가 조금 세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물려 있어서 조금 조금 좀 정리해야 되는데 분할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그냥 분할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쉽게 나가진 않아.
지켜볼게 한번 어떻게 되나. 그래서 지금 해운주, 해운주하고 미사일주 뭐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뭐 엠에스 시총 굳히기 이건 뭐야? 음. 엠에스도 에이아이를 많이 저기 하죠. 에이아이주들이 그러니까. 야, 근데 이게 다 다들 전쟁 전쟁이 날라고 그러네 막. 제이의 걸프전 이런 거 나는 거 아닌지 몰라. 어? 이란이 첩보 시설을 공격하고, 홍해는 후티가 선박을 나포하고, 이란이 이스라엘의 첩보기관을 미사일로 타격하고, 이어 미군은 후티를 영국과 함께 연합해가지고 공격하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요. 이게 장난 아닙니다 이거 지금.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볼까요? 그러면 해운주들 좀 들썩들썩하죠? 지금 하림도 지금 십일 퍼센트까지 가버렸네. 왜냐면 에이치엠엠을, 에이치엠엠을 하림이 인수하기로 했으니까 얘는 안 움직이네. 대한해운은 상을 가고요. 와, 대박이다 이거. 천칠백 원, 육백 원대에 샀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흥아해운을 계속 얘기했었는데 가고 있고, 동국산업 왜? 어머, 어머, 동국산업, 동국산업, 잠깐, 잠깐, 동국산업, 잠깐 가보겠습니다. 동국산업. 쭉쭉쭉쭉쭉 갈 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밀어야 됩니다. 지금 육 퍼센트, 육 퍼센트. 그렇지. 동국산업. 어우! 야, 힘있게 들어왔어요, 지금.
야, 동국산업이 그거 아닙니까? 이가탄 아닙니까? 동국산업 아닌가? 동국산업 이가탄이 아닌가? <laughs> 이가탄이 아니네. 동국제약인가? <laughs> 이가탄이 아니구나. 풍력발전. 와, 동국하면 이가탄이 생각나지? 희한하네. 동국산업은 어, 뭐 판매 무용업, 냉연 강판 가공. <laughs> 왜 제약회사인 줄 알았던 거야? 어. <laughs> 아씨, 이제 알아야 됩니다. 이게 잘 보고. 오일구 영업이익이 괜찮네요. 으흠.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났는데 매출이 증가했고 판관비가 증가하고 동국산업이 뭔가 있네요. 사 퍼센트. 우와, 이 브이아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삼만주, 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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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의 투자입니다. <laughs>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실전 매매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근데 사실 형들아 봐봐. 나는 뭐 형들은 아닐 수도 있지만 나는 이게 진짜 실전 투자에서도 돈을 넣기만 했지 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맨날 계좌가 녹아서 그런 건 수도 있는데 이게 별로 이게 모의 투자든 실전이든 난 비슷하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도 나는 다 이게, 이게 수익을 내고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보면은 얼마야? 예수금이 얼마입니까? 내가 하여튼 오천육백이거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까고 오천육백이면은 뭐 좀 똔똔이라고 보면 되는데 만약에 다 털어도 근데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게 있으니까 어쨌든 뭐 마이너스 안 되고 있다. 조금 조금씩 수익을 쌓아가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전에 모의 투자했을 때는 계속 마이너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뭐 단타만 치고. 근데 지금은 살짝쿵씩 들어가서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을 거를 지금 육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육 퍼센트대로 이렇게 수익률이 지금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예. 물론 마이너스 된 것도 있지. 근데 이건 들어가 있는 거라서 뭐 진짜로 이제 여유 자금으로 한다면, 미수가 아니고 여유 자금으로 한다면 그냥 갖고 있는 거죠. 동국 에스엔씨. 동국 에스엔씨는 동국산업 그런 애들일 건가? 아, 동국산업 거네요. 동국산업, 동국 에스엔씨.
동국 에스엔씨도 풍력, 풍력이 조금 뭐가 있네. 풍력이 뭐 수주를 받았나 봅니다. <laughs> 동국산업이 이가탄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가탄은 뭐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게 광고가 이게 사람들의 머리에 이게 동국하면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직까지 브이아이 걸려있고 동국산업 회사는 뭐 피비알도 괜찮고 퍼가 약간 높은데 여기서가 어떻게 할까? 십 퍼센트인데 야, 이것도 뭐 파네. 팔고 올리고, 그렇지, 올리고 한 번 더 쭉 밀고 십이 퍼센트 올리고 한 번 더 팔고 밀고 올리고 한 번 더 만주 이만주 들어와야 돼요. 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냥 육천오백 원, 칠천 원 한 번 더 밀고, 그렇지, 한 번 더 만주. 어제도 깎고 오늘 깎고 어제도 조금 끌어올렸는데 오늘, 야, 이거 봐라. 오늘은 동국산업이 포착이 돼가지고 아, 미네요. 아, 형들 멋있게 미네. 이게 전에도 우리 이게 개미가 할 수 없는 거를 만 천백 원까지 끌어올렸단 말이야. 그리고서는 확 털었다가 이 형이 좀, 좀 치는데? <laughs> 좋은 형인데? 우리 형? 유통물량 사십사 퍼센트 갖고 있고, 아, 상건이 형이, 상건이 형하고 이게 오십 퍼센트 갖고, 동국 알엔에스도 좀, 동국 알엔에스도 갖고 있네. 동국 에스엔, 동국 알엔에스, 동국 알, 동국, 어, 알엔에스. 동국 알엔에스는, 어, 세희 누나가 갖고 있고, 종국 에스엔씨. 어, 이거 재벌이구나.
어허. 근데 동국산업이 이렇게 가고 있고 육 퍼센트 그리고 십이 퍼센트. 아, 여기서 밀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밀었고 비슷한 패턴이네요. 요렇게 밀고 있다가 며칠 뒤에 한 며칠 죽였다가 며칠 뒤에 빡 올리고 뭐 이런 건가? 동국 에스엔씨, 동국 알엔에스, 동국 에스엔씨는 동국산업이 오십 퍼센트 갖고 있고, 동국 알엔에스는 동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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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국제강, 동국 에스엔씨가 갖고 있고. 허허허. 자, 봅시다. 동국이 형이 어떻게 될까? 십이 퍼센트. 야, 해운주 다 들썩들썩하네요. 팬오션도 뭐, 팬오션도 이제 뭐 그냥 케이엠더블유를 잘 들어가 있었던 것 같고, 캡스톤이 조금 좀 애매모시긴 한데, 캡스톤을 여기서 그냥 절반 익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절반 천주 정도 내보내고 캡스톤은 그냥 천주는 갖고 가볼게요. 분할 익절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동국산업은 여기서 한 템포 죽이긴 할 건데 얘를 단타로 갈 거냐 스윙으로 갈 거냐. 한 사천 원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육천 원대 들어가서 우림지주 어저께도 석유주들이 어저께 깜짝했는데 동국산업이 죽을 기세가 안 보이는데, 조금 늦은 것 같습니다. 좀 늦은 것 같아서 여기서 그냥 익절. 음. 뭐야, 삼십오만 이천 원인데 왜, 어, 사만 육천 원뿐이 안 되는 거지? 아까 두산로보틱스 때문에 좀 저기였나? 팔팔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동국산업하고 두산로보틱스 손절하고, 음, 왜냐면 두산로보틱스를 팔만 팔천팔백 원인데, 예. 어, 동국산업도 그냥 뭐 가네요. 보내주고요. 랩스톤도 절반은 그냥 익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별거 없고요. 그냥 어, 동국산업 더 가더라도 그냥 단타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왜냐면 밑에 사천 원대 안 들어갔었으면 별로 뭐 올리면은 뭐 팔천 원대까지 오르겠는데 뭐 모르겠네. 그거야 뭐 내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캡스톤을 다 정리가 됐네요. 캡스톤 캡스톤 파트너 정리했고, 오늘 어, 두산로보틱스도 오늘 예, 어, 너무 잘 먹긴 했어요. 어, 팬오션이 팬오션 천지만 한번 들어가 놓을게요. 한번. 네, 흥하나 대하는 못 들어가겠어. 너무 높아서. 네, 팬오션만 들어가 놓을게요. 한번. 네, 팬오션을 한번 들어가서 여기 하림 건데 하림이 지금 또 바짝하고 있네요. 전에부터 얘기했었죠, 하림. 근데 좀 늦었어. 네, 지금 저는 지금 여기까지. 하림 가고 싶긴 한데 하, 늦었더니요. 하림 지주도 지주는 생각외로 조용하네. 그러니까 작년 사월에 누가 올렸다가 얘도 확 떨어뜨려 버렸네. 이때 무슨 무슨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하림이 뭐 어디 어디 인수한다고 그랬는데 조선해양인가 대우조선해양인가? 하여튼 뭐 그쪽으로 인수한다고 그랬는데 안 한다고 그랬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뭐 인수한다고 그랬어요. 팬오션을 들어가 있고 하림 너무 높다. 이십 퍼센트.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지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아, 구독자 수분들이 한 번씩 한 번씩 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게 뭐 편집이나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저도 뭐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오전에만 하고, 예, 다른 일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음, 편집은 좀 이렇게 다른 사람처럼 부드럽고 뭐 자막도 넣고 막 이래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봐주시고 그냥 공부하고 연습하는 영상으로만 좀 봐주시고 참고만 하셔서 모의투자니까, 모의투자니까 뭐 그렇게 뭐 저기 하지 마시고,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조금 뭐라 그럴까, 예, 다른 이제 투자 권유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서 갖춰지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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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뭐, 예, 뭐 금융협회에서 하는 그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펀드매니저 자격이나 투자 권유 대행인? 뭐 대행인? 뭐 알아보니까 무슨 인력은 뭐 증권사, 금융사 다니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투자 대행인으로 뭐 시험을 한번 봐서 어렵지 않다고 그러니까 한번 봐서, 예, 투자 권유를 할 수 있는 자격을 한번 갖춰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뭐 제가 권해드리는 것도, 예, 불법이 아니니까, 음, 참고하시고, 전 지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